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규리입니다. 글로벌 무역 갈등과 신흥국 금융 불안감 등 연초부터 계속되는 대내외 이슈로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외환시장의 현 상황을 정리해보고 남은 올해 그리고 그 이후의 흐름과 대응 전략까지 함께 모색해보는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한국씨티은행 에프엑스 스페셜리스트 류현정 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 원달러 환율이 연초 대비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이 지난해 시점에서는 약달러 원화 강세 전망이 우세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시장의 예상을 비켜간 환율 상승의 원인과 함께 최근 국내 외환시장에서도 달러 대 원화 환율 동향 짚어주시죠.
예, 금년도 현재까지 외환시장 상황을 말씀을 드린다고 그러면 한마디로 어, 환율 하락, 원화 강세 기대 심리가 무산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하셨듯이 상반기까지만 해도 원화 강세에 대한 기대 심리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네.
이와 같은 원화 강세에 대한 기대 심리는 지난해까지, 지난해부터 이어져 왔던 환율 하락, 그리고 그 한반도의 긴장 완화, 그리고 미국발 원화 절상 압력에 대한 시장의 기대, 거기에 더해서 최근 지속되고 있는 경상수지 흑자가 주요한 화두였었습니다.
네. 네.
하지만 글로벌 달러화가 지난해와는 달리 금년도에 오름세로 돌아서고 있고요. 그리고 경상수지 흑자는 지난해 대비해서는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주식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투자자금의 흐름은 자금 유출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미중 무역 분쟁, 거기에 따른 우리 경제에 대한 부정적인, 어, 그 영향에 대한 예상, 그리고 중국 위안화 약세에 대한 동조 현상이 지금 최근 시장의 원화 약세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어, 환율 반등의 요인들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심리적 기대감으로 인해서 가려져 있다가 어, 지난 유월 달에 미중, 아, 북미 정상회담을 전후해서 기대가 실망감으로 거꾸로 바뀌었고, 그 이후에 환율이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네.
미, 현재는 미중 무역 분쟁, 그리고 위안화 약세, 최근에 신흥국 통화 약세 같은 그런 이슈들이 환율을 상반기 대비해서 상당폭 높은 수준으로 유지시키고 있는 그런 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이 파월 연준의장의 잭슨홀 연설 이후에 잠시 주춤하고 있기는 했지만 여전히 달러화 강세 기조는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글로벌 외환시장의 큰 화두가 바로 이 달러화 강세 그리고 신흥국 통화 약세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달러화 강세 지속을 뒷받침하는 주요 원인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바로 강화된 미국 경제 성장세가 달러화 강세의 주요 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이 분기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순이익을 보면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해서 평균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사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은 사 점 일 퍼센트에 도달을 했고요.
미국 연준 위원들이 현재 지금 정책금리에 대한 예상 속도 자체가, 어, 연초보다는 훨씬 더 빨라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반면에 유럽 등 여타 국가들의 경제지표는 지난해 내지는 예상치를 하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유럽 중앙은행은 적어도 내년 여름까지는 정책금리를 현 수준으로 유지를 하고 있-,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특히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통화정책 정상화가 미-, 유럽보다도 훨씬 더 늦게 이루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와 같은 글로벌 경기의 차이, 그리고 통화정책의 차별성 내지는 단기금리의 격차가 결국 현재 달러화 강세를 이끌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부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미 달러화, 이 강세화 계속될 것으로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 향후 달러화 흐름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시죠.
예, 씨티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달러화 강세 요인이 내년 상반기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에 따라서 씨티는 미달러화가 주요 선진국 통화에 대해서, 어, 향후 한 일 년 정도 기간에 걸쳐서 삼 내지 사 퍼센트 수준의 강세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와 같은 달러화 강세가 장기적으로 계속되기는 어려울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겠죠.
어, 이런 이제 내년 하반기 들어서는 미국과 여타 선진국 간의 상대적인 어떤 성장률 격차 자체가 고점을 찍고 하락 쪽으로 방향을 틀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현재 지금 미국의 어떤 재정 여력 자체가 내년도부터는, 내년 하반기부터는 좀 어려움을 겪으면서 소위 이야기하는 재정 절벽을 맞닥뜨릴 가능성도 있고, 어, 그리고 미국의 어떤 쌍둥이 적자, 소위 이야기하는 무역 수지 적자, 재정 적자의 문제가 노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네. 음.
어, 반면에 이씨비 내지는 비오제이는 어, 현재 지금 양적 완화를 종료 내지는 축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여타 중앙은행의 주-, 중앙은행도 이와 같은 어떤 통화정책 정상화에 나설 경우에는 미국 달러화 강세가, 어, 약세로 좀 반전할 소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와 같은 어떤 전망을 그 바탕으로 해서 씨티는 장기적으로 미달러화가 고점 대비해서 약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어, 장기적으로 약세를 보일 거라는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이 결국 앞으로의 달러화 흐름이 유로화나 일본 엔화의 방향성에 영향을 미칠 텐데요. 신흥국 통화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달러화 강세 타격과 함께 최근 불거진 터키 사태 등 이 다양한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가세해 신흥국 통화가 계속해서 하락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신흥국 통화 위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을 만큼 리스크에 크게 휘둘리고 있는 요즘인데요. 이 신흥국 전반의 통화의 현 주소는 어떻습니까?
어, 최근에 급격히 약세를 보이고 있는 아르헨티나, 터키 이런 통화들은 모두 경상수지가 대규모 적자인 그런 나라들입니다.
네.
그리고 외채 의존도도 매우 높습니다. 어, 또한 물가 상승률이 높아서 이런 높은 고물가에 시달리고 있는 그런 나라들입니다. 어, 미국이 금리 인상기에 접어들면서 거기에 따라서 글로벌 유동성의 감소 상황들이 이들 국가의 어떤 경제 상황과 어, 대비가 되면서 어, 우려를 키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 있는데요.
음.
터키는 현재 지금 미국과 정치적으로 크게 반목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한 금리 인상에 대해서도 굉장히 소극적인 모습이고요.
네.
이와 같은 부분들이 최근에 지금 터키 리라화의 가파른 약세를 이끌고 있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시장에서는 터키 리라와 같은 이런 신흥국 통화들의 어떤 위기 상황들이 여타 신흥국으로 전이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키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하지만 이들 국가들의 위험들이 우리 금융시장으로 전이될 가능성은 어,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지난 뭐 외환위기 또는 금융위기 때와는 달리 우리나라의 외채 비중이 굉장히 낮아져 있고요. 그리고 경상수지도 어, 지난 수년간 상당폭 흑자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이들 나라의 불안 상황들이 투자 심리를 저해를 해서 우리 금융시장 내지는 외환시장에 단기적으로 약간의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원화와 위안화의 동조화 현상이 뚜렷해지고 있는 요즘인 것 같은데요. 이 중국 위안화의 흐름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의 장기화로 위안화 가치 급락분의 회복까지는 시간이 꽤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위안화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어, 뭐 위안화는 현재 지금 미달러에 대해서 연초 대비해서 약 한 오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최근 위안화 고점 대비해서는 약 십 퍼센트 정도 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가장 중요한 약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어, 무역 분쟁과 관련한 우려 외에도 최근에 중국 경제 지표가 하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여기에 대응해서 중국 정책 당국은 통화 완화 정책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미국의 통화 긴축 기조와는 상당히 대비되는 이와 같은 상황들이 위안화 약세에 대한 어떤, 어, 기대키를, 약세를 이끌고 있는 그런 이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와 같은 요인으로 인해서 위안화에 대해서는 현재 지금 시장에서 추가 약세에 대한 기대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당분간은 이와 같은 위안화 추가 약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어, 씨티는 향후 일 년 기간에 걸쳐 가지고 위안화가 일 달러당 약 한 칠 위안 정도 수준에서 움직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가장 중요한 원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외환시장에 있어서의 원화의 현 위치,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짚어주시죠.
어, 씨티는 향후 일 년 기간에 걸쳐서 원화가 약세를 보이는 그런 국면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미중 무역 분쟁에 따른 불확실성, 그리고 정기, 어, 중국 경기 하강에 대한 어떤 위험들이 어, 원화를, 원화의 약세를 이끌게 하는 주요한 요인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향후 육 내지 십이 개월 기간에 걸쳐 가지고 달러 대 원화 환율은 약 한 천백사십 원 정도 수준까지 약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네.
만약에 위안화가 현재 수준에서 말씀드린 그런 예상 수준에서 추가적으로 더 가파르게 약세를 보인다거나 또는 글로벌 달러화가 유로화 같은 그런 통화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많이 강세를 보인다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달러 대 원화 환율의 상승 폭도 훨씬 더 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장기적으로 달러화가 약세를 보일 거라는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와 같은 장기적인 달러화 약세 전망을 배경으로 해서 달러 대 원화 환율도 장기적으로는 하락 안정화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씨티는 장기적인 달러화 대 원화 환율의 전망치를 천칠십 원으로 잡고 있습니다.
어. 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가져야 할 외환 투자 아이디어와 전략에 대해서 조언 부탁드립니다.
예, 그 어떤 시장보다도 예측이 힘들고 정보 또한 폐쇄적인 시장이 외환시장입니다.
네.
이와 같은 외환시장에서 환차익을 목적으로 거래를 해서 투자 성과를 얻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단기 매매일 경우에는 훨씬 더 고단한 일이 될 거고요.
네.
상대적으로 정보에 뒤처질 수밖에 없는 개인 투자가가 예측기관의 어떤 전망치나 또는 언론상의 정보만을 믿고 거래했다가는 낭패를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투자자, 어, 외환, 외환 투자를 어떤 중장기 전략적인 차원에서 실행하기를 조언하고 싶고요.
네.
우리 경제가 많이 발전하고 기초 체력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원화는 위험 자산으로 분류가 됩니다.
네.
외부적인 충격이 발생하면은 원화 가치는 요동을 칩니다. 달러 등 안전자산의 보유는 이와 같은 위기 시에 충분히 보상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다변화의 일환으로, 그리고 투자처, 투자통화 다변화 차원으로 외화자산에 투자를 하십사라고 조언을 해드립니다. 상대적으로 안전자산이라고 볼 수 있는 미달러는 현재 지금 원화보다도 금리가 높은 상황이고요. 미국 주식시장의 성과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편입니다. 최근 많은 국내 투자자들이 외화자산, 특히 미달러 표시자산에 대해서 투자 비중을 높이고 있는 가장 큰 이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씨티은행 에프엑스 스페셜리스트 류현정 부장과 함께 글로벌 외환 시장의 주요 통화의 현황과 전망, 그리고 외환 투자 아이디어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모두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